삼 단. 삼 단 가려면 점수가 아마 되게 많이 필요할 거예요. 칠백 점? 그 정도기 때문에 오늘 안에 못 달고 오늘 한 몇 점까지 가볼까? 나 매판 해보겠습니다. 나 오십오 승 일 패인데 전적은 난 일단 십 연승만 도전해볼게요. 한번. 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영 단에서 일 단은 영 단에서 일 단 가려면 영 단에서 일 단 가려면 백칠십 점. 그러니까 한 판 이기면 십 점 오르거든요. 일 단에서 이 단 삼백오십 점. 아마 칠백 점? 많으면 칠백 점 그렇게 필요할 것 같은데 한 번 이길 때요 십 점. 근데 단 차이 나면 영 단이 일 단 이긴다. 그러면 더 단이 높잖아요. 일 단 더 높으니까 십일 점 오르는데 일 단이 영 단한테 진다. 그러면 십일 점 떨어져요. 이기면 구 점 오르고. 제가 지금 이 단이죠. 이 단한테 지면은 십이 점 떨어지고 이기면 팔 점 올라요. 그래서 단이 더 높은 사람 만나는 게 유리하긴 한데 여기 펫들은 막 두 번씩 살려주거든요. 남자답게 가보자. 나 십 연승만. 이 사람들이 되게 잘하는 편 아니에요. 이 쉴드가 캐시기 때문에 쉴드가 되게 귀해요. 아이고 어우, 떨려. 오우 shit. Nice. 아, 제가 샵다트였네요. 아. <laughs> 레벨 삼십. 이만 올리면 된다. 이만 올리면 쉴드 받을 수 있거든요. 보물상자 열어서. 나 방금 빵단에 이겼기 때문에 점수가 팔 점 올랐어요. 아, 이게 산삼이 없어서 아이템이 안 나오면은 힘든데. 이렇게 일단 반을. 이 사람 막 죽어준다. 좋아요. 천천히. 일단 아이템 먼저.
오케이, shield 하나 뺐고요. 저, 저 사람이 shield가 있다는 거는, 오, 야, 위험하다 했죠, 여러분. shield가 없으면은 진짜 힘들어요. 저 사람이 만약에 제가 shield가 없다는 거 알면 바로 자폭하러 들어오거든요. 그게 정말 무섭습니다. 그 사람들은 막 육 단 이런 사람들인데 육 단도 거의 다 작업이 많아요. 근데 오케이, 구 점 올랐어요. 어, 어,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게임에 집중하느라, 아, 죄송해요. 늦게 봐서. 감사합니다. 그 렉이 좀 있기 때문에 좀 그 뭐냐 적응을 해야 돼요. 렉에. 저도 맨 처음에 lag 때문에 되게 고생을 했는데 이제 다 적응했어요. 네, 바늘 먹어주고요. 어, 안 걸려. 오케이, 걸렸고요. 이거 그 물약은 루츠인데 이 사람 안 써. 네, 폭탄이 두 개라서 잡긴 힘듭니다. 이건 폭탄 두 개 아직. 오케이, 폭탄 세 개, 폭탄 네 개. 솔직히 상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죠. 근데 가끔가다 좀 잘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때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삼 연승.
오쉣. 오, 뭐야. 이 사람 갑자기 막 넘어와. 네, 스피드 먹히면 위험하죠. 아하, 괜찮아요. 죽었죠. 오, 살았어요. 아, 반을 써버렸다. 나 사 연승. 점수가 되게 안 오른다. 여, 와, 사, 뭐야. 사천구백사십오? 승률이 구십칠 퍼센트. 이 사람 잘할 것 같다. 정말. 고수 만났어요. 갑자기. 이런 사람들은 샵을 풀샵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아, 안되겠다. 이사 갑시다. 오케이. 이게 연사가 잘 안되네요. 이 사람 제 생각에 순겜 같거든요. 이 정도 실력이면. 저도 구십팔 퍼센트인데 이 사람 구십칠 퍼센트니까 충분히 순겜 같은데 저보다 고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순겜이라면. 오케이. 집중하자. 오, 시한폭탄 나왔어요. 이 사람도 제대로 한다.
오, 같이 안 터졌어. 같이 터졌으면 자폭이었는데 사실 목숨이 없거든요. 아, 저거 같이, 아니 왜 이렇게 같이 안 터져? 렉 때문에. 죽어라. 나이스. 나이스. 와, 십오 점 올랐어. <laughs> 칠 단 이겨가지고 십오 점. 와. 아, 힘들었다. 방금 싸움 진짜 잘하네요. 어이, 병석도 감사합니다. 그 다음 상대. 상대 빵단. 오, 저거 바트를 안 먹었어요. 지금 쉴드가 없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집중하자. 오케이, 스피드 먹었어요. 나이스. 아이고, 활이 길어서 죽을 줄 알았는데 잘 피하네. 오케이, 팔 점. 아니에요. 한 칠백 점 모아야 될걸요. 오늘 안에 칠백 점은 솔직히 힘들 것 같고.
오이, 아, 아니 진짜 이건 oh my god. 아니 여기 진짜 샵 없으면 답이 없잖아. 와, 이 갓나. 잠깐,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산삼만 끝내면은 될 것 같거든요. 이 자식. 아니, 어이, 너무 무섭게 하네. 아, 오십 승 하면 이 단이에요. 오십 연승.
만났다.
우선 일 단. 우리 한번 승률 구십구 퍼센트 가볼까요? 승률 구십구 퍼센트는 힘들 것 같은데, 아까처럼 그렇게 샵 쓰는 사람이 나오면은 진짜 <laughs> 힘들거든요. 방금은 좀 상대가 못해가지고 잡았긴 했는데 앞으로 모릅니다.
바꿔야지. 비켜봐, 비켜봐.
아이템 먹기가 힘들다. 천천히. 우선 반응도 못했어. 나이스. 오케이, 어, 나이스. 제발 쉴드 나라, 제발. 레벨 삼십. 쉴드, 쉴드. 어우, 자동 쉴드. 또 이 정도면 이득이에요. 자동 쉴드 다섯 개 바로 씁시다, 저거.
조심해. 야, 우리 다 B로 가자.
아, 판에 먹혔죠.
지금 다 우리 B바닥 넷이야. 꼭 조심해라.
어이, 어, 자동 쉴드 나이스. 와, 이거 방금 레벨업 안 했으면 진짜 힘들어졌는데. 오, 이 사람 잘하는 것 같은데 바로 풀었어요. 이 사람 실, 반에 하나 더 있죠.
난간 둘, 난간 둘, 난간, 난간 둘. 난간 둘 있다. 하나 다운.
이 사람 진짜 절 죽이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어, 긴장해서 잘 안 나죠, 판이.
오케이. 레벨 사십오. 레벨 사십오 찍어야지 shield 주는 것 같은데 계속 해봅시다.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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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니네, 잘못 봤. 잘못 봤.
아이고, 아, 이거 내리게 했으면 나이스였는데.
야, 야, 삐설 있다. 삐설 때, 에이설 때, 폭, 폭, 폭.
이 사람 좀 잘해요. 무빙이 좀 예사롭지가 않은데.
병신.
나이스. 붉은 악마. 오, 야. 아니, 이 사람도 막 산삼 쓰고 쉴드로. 하지만 쉴드 너무 막 썼어요. 저건 망했죠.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아직 올리기 힘들다. 승률. 뭐라는 거죠? 욕하는 것 같은데 저분. <laughs> 아, 그렇다고 쓰레기라뇨. 에, 베트남크아 사람들도 잘하는 사람은 잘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 ladder 자유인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못한다. 단 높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일단. 오, 이 사람 근데 오 단이다. 오 단 이런 사람들은 잘해요.
야, B. B런. 다운.
아, 자노실드 실수를 하나 썼네. 아껴야 되는데
야, 죽지 말아봐. 어디야?
당길 수가 없다 별로.
오, 아, 자노실드 또 하나 썼죠. 오 단 이상이 잘한다, 사람들. 오, 이 사람 제가 실, 실드 다 썼다고 막 들어오고 있거든요. 할 줄 아네. 오, 다트까지.
없어, 병신아. 없다고.
와, 근데 이 사람 진짜 잘한다. 한국 사람보다 못하지만 저 정도면 지금까지 만난 사람 제일 잘한다. 정말. 승률 봅시다. 아까 오 단이었거든요? 레벨 좀 높았는데. 이, 이 사람이었나? 구십 퍼센트? 오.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이었네. 칠십오 퍼센트네, 승률. 아, 그래도
입이나 쳐주지? 아이, 멍청이들.
자존실드 다 쓸 때까지만 하고
왜 병신 같은 하트가 나가냐?
실드 보고 다시 할게요. 승률 구십구 퍼센트가 목표인데 지금 구십팔 점 오 퍼센트거든요. 네, 이거 실드 없으면은 이게 지금 만난 상태들 보니까 실드 없으면 히, 힘들 것 같아요. 아까 실드 없으면 제가 졌거든요. 지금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실드를 좀 모으고 해야겠다. 승률 좋게 나오려면 최대한 실드를 아끼면서 최대한 많이 해볼게요. 그래도 뭐야 이 사람. 어, 이 사람 <laughs> 네, 죽었어요. 살 수가 없어요. 화력 때문에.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이거 진짜 스피드 나라 스피드. 오케이, 여기 스피드 많죠. 일단 스피드를 먹어야지 어떻게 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서 먹어주고 끝내봅시다. 바로.
새끼야. 개새끼야.
아, 이게 쉴드가 없었구나.
나 기억자로 해서 갈 거야.
나이스. 오케이, 지금 쉴드 몇 개 남았죠? 한 개.
나 풀이었어.
오케이, 나이스. 바늘. 어, 아, 쉴드 다 썼네. 이 사람 잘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 하다 죽을 것 같은데 제가 쉴드, 저 사람 지금 다 하나 남았거든요. 집착하자. 아, 내 바늘. 나이스.
그런 거 없이 해. 필요 없어. 나 숨어 있어야지.
오, 아, 와. <laughs> 어, 죽을 뻔했다. 님들, 진짜 <laughs> 쉴드 없으면 한국화 해도 되나요? 한국화에서 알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실드 모아가지고 무패로 삼 단까지 가는 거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일단 자, 퀘스트만 깨고요. 이거 하면 또 샵을 주는데 안 주네. 이것도 하루에 한번 주사위 돌리기. 스프링 좋아요. 맞다, 이거 아세요? 이거 ladder 일 단 이 단 찍으면은 보상을 주는데 일 단 보상 바늘 열 개랑 딴 거 모르겠다. 이 단 보상 저게 뭐죠? 오, 기관제 바늘, 기관제 다트. 일 단은 기관제 바늘 열 개, 이 단은 기관제 바늘, 기관제 다트 삼십 개 주네. 이것도 받아주고. 퀘스트가 많아서 샵 모으는 게 쉬워요, 한국화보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국화.